안녕하세요. 배성재의 가슴 두드리는 이야기 가두리 세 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치즈 좋아하시나요? 어, 저도 치즈 정말 좋아하는데 요즘에는 치즈가 보편화돼서 어디든 구할 수 있지만 예전에는 생소한 음식이었습니다. 어, 저는 피자도 좋아하고 치즈가 들어간 음식도 매우 좋아합니다. 그런데 혹시 대한민국에서 처음 치즈 공장을 만드신 분이 누구신지 아시나요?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치즈로 굉장히 유명한 지역입니다. 저도 가끔 휴게소에서 먹어본 적이 있는데요. 그 지역은 바로 임실치즈, 그 임실치즈를 만드신 분, 그분은 바로 벨기에에서 오신 지정환 신부님이십니다. 천구백삼십일 년 벨기에 브뤼셀 지방의 한 귀족 집안의 막내로 태어나셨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카톨릭 사제가 되신 후에 당시 한국 전쟁으로 아프리카보다 더 가난한 한국을 오시기로 결심하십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천주교 전주교구에 부임되셨는데요. 그로부터 한국 땅과의 인연이 시작되십니다. 척박한 산골 동네에 부임한 지정환 신부님께서는 가난한 삶을 사는 농부들을 보시고 그들의 삶에 조금만 개입하고자 풀밭이 많은 임실에서 지인에게 받은 산양으로 산양유를 생산하십니다. 한국에 낯설었던 산양유가 팔리지 않아 남은 산양유로 치즈를 만드실 생각을 하십니다. 처음에는 약탕기로 치즈를 만들어 보셨다고 합니다. 삼 년 동안 실패를 거듭하시다가 아, 유튜브 찍고 있습니다. 유튜브? 라이브? 삼 년 동안 실패를 거듭하시다가 신자들에게 치즈를 배우러 유럽에 다녀오시겠다고 하시고 유럽의 공장을 돌아다니며 기술들을 배우십니다. 어, 신자들은 신부님께서 임실을 떠나실 때 임실이 싫어서 임실에 실망을 하셔서 떠나신 줄 알고 굉장히 서운해 하셨다고 해요. 다시는 안 돌아올 줄 알고 그렇게 신부님을 보냈는데 다시 돌아오셨을 때 신자들이 굉장히 반가워했다고 합니다. 신부님께서는 벨기에 부모님께 그 당시에 큰 돈인 이천 달러를 받아 허름한 공장을 세우십니다. 이후 천구백육십칠 년 대한민국 최초의 치즈 공장이 탄생하게 됩니다. 그때부터 대한민국 치즈 역사도 시작되게 됩니다.
과거에 납품이 어려웠던 시절에는 조선호텔에서 치즈 수급이 어려워서 임실치즈를 제공받아 사용했다고 합니다. 조선호텔에 납품하게 된 임실치즈는 그 유명세를 얻어 더욱 발전된 치즈 사업에 뛰어듭니다. 가난한 산골 마을 임실은 지역에서 가장 부유한 치즈 마을로 탄생하게 됩니다. 임실치즈가 지역사회에 끼치는 경제 효과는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마을 협동조합으로 운영되고 있는 임실치즈. 임실치즈는 이제 한국의 향토 음식이 되었습니다. 신부님은 천구백칠십 년대 외국인 사제들과 함께 민주화 운동에 나섰다가 강제 추방 위기를 겪으십니다. 그때 정부에서는 농촌 경제 발전에 공을 고려해서 추방을 안 시켰다고 합니다. 진정한 치즈 스웩이죠. 천구백팔십 년 광주 민주화 운동 당시에는 트럭에 직접 우유를 싣고 광주를 찾으셨다고 합니다. 신부님은, 신부님은 임실뿐만 아니라 가난한 자, 소외된 자, 약자 편에 서셨던 겁니다. 임실치즈가 성장하던 중에 신부님께서는 다발성 신경경화증이 악화되면서 치료를 위해서 벨기에로 떠나십니다. 그때 치즈 공장을 아무 대가 없이 농민들에게 모두 다 넘겨주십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치료를 마치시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셨습니다. 돌아오셔서 신부님은 소외된 자에 대한 희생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돌아오신 해에 중증 장애인 재활 공동체인 무지개 가족을 세우시고 사회활동에 헌신하십니다. 이천십육 년 법무부로부터 한국 치즈산업과 사회복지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해 대한민국 국적을 취득하셨습니다. 여기서 재밌는 점은 국적을 취득하실 때 본관과 성씨를 임실지씨로 신청해서 임실지씨의 시조가 되셨습니다. 임실치즈의 개척자, 대한민국 치즈의 아버지, 이런 수식보단 가난한 자들의 편에서, 소외된 자들의 편에서 언제나 당신을 희생하셨던 지정한 신부님. 신부님께서는 진정한 임실의 빠더셨습니다. 임실 치즈 마을에 방문을 하시면 치즈 만들기 체험이나 치즈를 통한 음식 만들기 등 많은 체험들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역에서는 치즈가 김치만큼 보편화된 음식이어서 삼겹살을 먹을 때 치즈를 같이 구워서 먹던지 모든 음식, 뭐 나물 등에도 치즈가 들어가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저희 동방학사들도 함께 임실에 방문해서 그 치즈를 먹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동방학사들과 함께 임실 피자를 시켜 먹도록 하겠습니다. 가난한 자, 소외된 자들을 위해서 평생을 헌신하셨던 지정환 신부님, 여러분 어떠셨나요? 저는 지정환 신부님 이야기를 준비하면서 진정한 사죄와 그리고 희생정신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다음에 더 가슴 따뜻한 가슴을 두드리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아, 오늘, 오늘 정치인도 만났어.
<laughs> 깜짝 놀랐어.
인사했어.
아는 사람이야?
아니, 모르는 사람이야.
아, 그냥.
그냥 신기해가지고. 아, 카톨릭 유튜버입니다 라고 얘기했지.
아, <laughs> 카톨릭 유튜버를 했어?
어.
<laughs>
아.